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 자동제어에서 제5절 라플라스 변환의 정의. 우리 요 앞에서 라플라스의 공식은 외우셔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쵸? 이 뒤에 나오는 정리도 외워야 되는데 문제 풀시면서 나오는 거를 외우시면 됩니다. 먼저 선형정리하고 나옵니다. A에 F1t라는 시간의 함수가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 B에 F2에 t라는 변수가 있다. 이거를 라플라스를 하세요 하면 이렇게 쓰고 여기 대괄호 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놓으면은 요거는 A에 F1 다시 쓰면은 요걸 따로따로 따로따로 라플라스 해도 된다 하는 소리야. 그러면 요 식은 라플라스의 A의 F1의 T 플러스 마이너스 라플라스의 B의 F2의 T 요렇게 써도 되겠다는 겁니다. 그럼 요렇게 놓으면 요거는 라플라스 취했으면은 요거 A의 F1의 S 요렇게 쓰면 요거 라플라스 한 거다. S 평면으로 표현을 한 겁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B의 F 대문자죠. 2에 요거 S 써주면은 이렇게 라플라스를 취하면 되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 상사정리하고 나옵니다. 라플라스에 이제 함수가 A분의 T로 돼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생긴 라플라스를 구하세요 하는 겁니다. 그럼 요거 요 밑에 거 미분한 거 A 곱해주고 A분의 1 하는데 그냥 A 곱해주고 F에다가 F 쓰고 A의 얼마? S 된다. 이렇게 외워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A의 F, 라플라스의 AS. 그 다음 시간 추이 함수 하고 되는 거야. F의 T 마이너스 A 요거 아주 많이 나옵니다. 자, 요거를 라플라스 하세요 하고 나옵니다. 그럼 이 식은 T 마이너스 A니까 앞에서 라플라스에서 2에 요거 마이너스 A인데 마이너스 AS가 됩니다. 그리고 FS가 된다. 그러니까 없는 거로 봐. 그럼 FT 하니까 FS인데 마이너스 A니까 2에 마이너스 AS다 하고 나옵니다.
자, 다음에 e에 플러스 마이너스 ATFT 요거는 필요 없고 미분 정리가 아주 중요합니다. 자, FT 한 번 미분한 거를 라플라스 하세요 하고 나옵니다. 그럼 요거 라플라스 하면 여기 얼마로 됩니까? 그러니까 S에 FS가 나옵니다. 그럼 S 들어가고 FS 라플라스 들어가고 FS 하나 들어갔지. 그럼 마이너스 그 다음 F 함수에다 0 집어넣습니다. 그럼 대개 이게 0이 나와요. 그래서 한 번 미분하면 S, FS다. 그럼 두 번 미분했습니다. 자, 두 번 미분한 거 라플라스 하세요 하고 나옵니다. 그럼 라플라스 하면 요거 두 번 미분하니까 S 자승이 됩니다. 그리고 FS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S 2승이니까 S 나와. 그 다음에 F에 0 나옵니다. 그 다음 또 마이너스 S가 없어질 때까지 가는 거야. 그럼 S 없어져서 1 나오고 F에 0 들어가는데 미분해서 0 놓는 값입니다. 자, 두 번. 그러면 세 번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안 나옵니다. 우리는 손으로 푸는 거야. 실질상 이것도 함수 놓고 라플라스 하세요. 그러면 저절로 나와. 어디서? 매트랩에서. 근데 여기까지만 우리는 외워주면 됩니다. 적분정리 요거 볼 필요 없습니다. 미분정리, 복소, 미분정리, 복소, 적분정리 필요 없습니다. 초기값 정리 이거는 워낙 중요합니다. 자, 초기값 정리는 암기하셔야 되는 거야. Limit. Limit 이게 M이죠. <laughs> Limit에 나중에는 이제 이렇게 씁니다. 그냥 혹은 그냥 limit 하고 대충 쓰는 거야.